자, 오늘은요, 이천십팔 년 작년에 이 주요 이슈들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올해 또 이 투자 방향에 대해서 분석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그 강의 내용은 이천십팔 년도의 중요한 뉴스들을 토대로 이천십구 년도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뉴스들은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강의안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왜 그러느냐? 이천십팔 년도의 뉴스를 보면 바로 내일을 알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예, 오늘의 날씨와 내일의 날씨가 중요하듯이 예, 오늘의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은 내일을 예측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이런 투자에 관련된 뉴스들이 단순히 A는 B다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A가 B다라고 나오, 나오는 뉴스를 보시면 여러분은 그 다음에 내 투자처는, 우리 동네는, 그리고 향후에 부동산 방향은 어떻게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이 직관이 분명히 그 통찰력이 생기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일단 십 대 뉴스를 보면서 제가 하나씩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일단 구일삼 부동산 대책 발표됐죠. 삼 기 신도시 확정됐고요. GTX-A노선 착공됐고 C노선 예타 통과했습니다. 그 중요한 것들이죠. 용산 여의도 통개발 칠월 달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연말까지 발표를 하겠다고 그랬는데 아직 발표 안 됐죠. 그러면 올해 분명히 발표가 될 겁니다. 예, 이 부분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현대차 그룹 저희 강남구 삼성동에 예, 지비씨 백 층짜리 건물 이미 개발 승인해줬다는 거 대단히 중요한 뉴스 중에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 재건축 안전진단 강화가 됐죠. 예, 환경 부분의 점수를 대단히 낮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을 하던 많은 단지들이 지금 주저하고 있고, 특히나 초과이익 환수제를 강하게 지금 주장, 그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지금 재건축 단지들이 무기한 연장하고 지금 하지 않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또 아파트 광풍, 상반기에는 개포동이 굉장히 유명했고요. 여러분 다 아시죠? 엄청난 경쟁률. 하반기에는 또 서초동, 예, 삼성 래미안 아파트가 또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었습니다. 모두 다 시세 차익을 삼억에서 오억, 유억, 육억 이상까지 보는 그런 커다란 사건이었죠. 그 다음에 고가 아파트 분양 승인 거절. 어, 한남동의 나인원이라고 있죠. 예, 한 평당 삼 점 삼 제곱미터에 육천만 원. 결국 한남동 땅은 육천만 원 이하는 이제 없는 겁니다. 일억 원이 지금도 넘고 있지만 그거를 나라에서 이미 예, 그, 그 부분에 대해서 터치를 하고 있다는 점, 예, 그만큼 더 올라갈 거라는 걸 여러분 예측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도시재생 일 년씩 일 년간 십조 원, 오 년간 오십조 원을 쓰겠다. 엄청난 투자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 전체적인 뉴스를 봤을 때 과연 부동산에 어떤 것들이 긍정적인 영향이고 부정적인 영향인가? 우선 하나씩 보겠습니다. 재건축 관련돼서 안전진단 강화하고요. 초과이익 환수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재건축에 관련된 모든 단지들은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두 다 이제 공급이 정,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거예요. 당분간은. 해도 삼 년, 오 년 장기적인 건데 그렇다면 물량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줄어들 거다. 특히나 강남은 더 심할 거고요. 네, 로또 아파트 광풍은 결국 뭐죠?
강남의 진입장벽 훨씬 높여놨죠. 예, 결국 강남이라든가 재건축 아파트 관련된 모든 물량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장 중요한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수요자들은 많은데 공급 물량은 없다는 거. 특히나 도심 속에서 더 큰 문제가 일어나겠죠. 그럼 도심 속에 이런 물량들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기 신도시가 다 해결해 줄까요? 자꾸 밖으로 다 나가게끔 하는 게 그게 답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음 페이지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삼 기 신도시와 지티엑스 착공. 자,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걸 통해서 뭔가 정부는 이 부동산을 안정화시키고 분산시키고 도심의 쏠림 현상을 갖다가 없애보려고 노력하지만 장기적인 프로젝트인 거고요. 그것들은 모두 다 뭐다? 에스오씨 사업인 거죠. 예, 사회간접자본, 국책 사업들입니다. 굉장히 큰, 다 뭐 몇조 원 이상, 다 수십조 원 이상이 들어가는 그런 국책 사업들. 결국 이건 뭐다? 서울로, 인서울로 도심 쏠림 현상을 가속화시킬 뿐이다. 이거 한다고 다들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국책 사업들을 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부동산에 있어서는 대단히 긍정적인 뉴스이면서 결국 결론은 도심 쏠림 현상이 강하게 나타날 거라는 거, 이 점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티엑스 그 삼 기 신도시의 가장 해결사 노릇을 한 게 지금 지티엑스인데 A, B, C 노선을 다 보시면 결국 뭡니까? 도심으로 다 지금 쏠리고 있어요. 예, 이 중에서도 결국 저 뒤에 마서인, 호평이, 운정, 대곡, 뭐 송도, 그다음에 동탄, 성남, 용인 다 어디로 옵니까? 예, 결국은 삼성역이라든가 이 지티엑스가 지금 두 개, 세 개씩 지금 겹치는 곳들이 중요한 곳인데요. 청량리, 그다음에 서울역. 서울역은 무려 열두 개 노선에 향후 다섯 개 노선이 포함되면 열일곱 개 노선이 들어옵니다. 강남에서는 삼성동이 가장 큰 예, 복합 그 교통 중심지가 될 거고요. 강북에서는 서울역, 그리고 청량리, 특히나 서울역은 여러분이 정말 주의 깊게 쳐다보고 계셔야 되는 곳이라는 점, 제가 오늘 이 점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뉴스. 자, 그런데 또 재밌는 십 대 뉴스 중에 뭐죠? 바로 이 점이죠. 박원순 시장이 이게 서울시에서 지금 승인을 해줬어요. 이천십사 년도에 한전부지를 현대그룹이 가져갔죠. 근데 지금 사 년 동안 못하고 있었어요. 드디어 승인해줬습니다. 그럼 박원순 시장이 그토록 강조하는 강남과 강북의 균형 발전. 강남만 승인해줍니까? 강북 용산 어떻게 할 건데요? 괜히 여의도를 끄집어 들고 와가지고 통합 개발을 하겠다고 그래서 이게 지금 당시에 큰 부디, 그 반대에 부딪혔었죠. 국토부에. 용산만 갖고 나왔으면 큰 문제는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이런 두 가지는 뭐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박 시장의 선거 공약, 중요한 선거 공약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준비해봤는데요. 보세요. 박원순 서울시장의 부동산 핵심 공약이 뭐냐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하겠다. 그 다음에 강남 강북, 강남 강북의 균형 발전하겠다.
강남에서 삼성동 지비씨 이 개발 이쪽에 국제업무단지 시키겠다는 굉장히 중요한 거였고, 강북에서는 용산이었어요. 예, 그리고 뭐 임대주택 이십사만 가구 공급하고 도시재생 정비사업에 또 목숨 걸고 지금 하고 있죠. 굉장히 열, 여기에 좀 초점을 보고 있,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동의 지비씨 그 허가를 해주면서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서울 집값 충분히 안정화됐다. 박원순 서울시장 인터뷰입니다. 신문에 나온 얘기입니다. 왜 이 말을 박 시장이 했을까요? 결국 본인이 하고 싶었던 여러 가지 선거 공약이 지난 칠월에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용산 개발 얘기하겠다 하다가 여의도 끌고 들어오면서 한번 반대를 받았지만 분명히 여기에 대한 암시를 한 거다. 삼성동은 허락해 줬습니다. 그렇다면 용산 안 할까요? 이거 대단히 중요한, 바로 이런데 여러분의 행간을 읽을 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미 잠실은 보시다시피 이미 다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다 천지 개벽돼서 앞으로 이렇게 바뀔 거라는 거죠. 예, 이런 청사진대로 그대로 갑니다. 그렇다면 강북은 안 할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바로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얘기죠. 이미 대통령이나 삼선 서울시장이 용산 개발한다고 얘기했고요. 이미 민족공원은 개발이 되고 있어요. 시작됐습니다. 그럼 용산 민족공원이 대한민국의 허파 역할을 하면서 생태계 자연공원으로 하겠다고 대통령과 서울시장이 다 얘기해서 들어가면 그럼 용산 민족공원만 달랑 만들 겁니까? 그 어마어마한 공원, 서울공원의 네 배고 축구장이 삼백여 개가 넘, 삼백사십 개가 넘어가는 어마어마한 공원을 만들어 놓고 그 공원 옆에, 생태계 공원 옆에는 그냥 지금처럼 저렇게 도시재생 정비도 아니고 예, 개발 안 할까요? 거기에 대해서 서울시장은 분명히 의지가 강합니다. 뭐 용산에는 광화문 광장급 광장을 조성하고 그쪽에다가 서울역부터 용산까지 철길을 덮어서 예, 산책 공원화 만들고 그런 것들은 분명히 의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놓치시면 안 된다는 점. 용산 민족공원 보시다시피 남산에서부터 이어져 오는 거죠. 예, 이 남산에서부터 연결돼가지고 결국은 이 어마어마한 공간이 이미 개발이 되고 있어요. 최대 생태계 공원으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외국의 그 많은 벤치마킹을 하러 다니고 서울시장이 보고 온 다음에 항상 뭐랍니까? 허드슨 야드 매들, 매번 얘기가 나오죠. 예, 일본의 롯본기 얘기 나오면서 자, 이렇게 차량 기지를 이런 식으로 천지 개벽시켜서 만들어 놓겠다. 또 프랑스의 리브고슈 프로젝트를 보면서 서울시장이 얘기한 게 바로 용산 서울역부터 용산까지 여기처럼 어떻게 예, 공원도 만들고 옆에는 역세권 개발을 하겠다. 서울역에서 용산까지 다 이렇게 바꿔놓겠다는 게 그분의 정확한 의중이었어요. 이런 데를 그냥 가서 보고 뉴스에 그냥 나, 나온 게 아닙니다. 바로 이렇게 변화할 거라는 거. 그런데 우리 용산은 지금 십팔 년 넘게 이렇게 헝하니 계속 남겨져 있습니다. 과연 올해도 이렇게 남겨놓을까요? 작년 뉴스를 보시면 십이월까지 어떻게 개발하겠다고 얘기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부동산이 안정화가 안 됐기 때문에 못했다는 식으로 얘기가 나온 거고요. 지금 뉴스에는 아, 이제 부동산이 안정화됐으니 뭔가 하겠다. 첫 번째, 강남 사 년 만에 승인해줬고, 예, 바로 용산도 분명히 제 전문가의 개인 의견은 분명히 청사진처럼 개발 계획이 상반기, 늦어도 하반기 전에 나올 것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이런 십 대 뉴스들은 결국 서울 도심 부동산에는 긍정적인 영향이다. 요즘 많은 부정적인 뉴스가 나온다면 아닙니다. 그거는 표면에 불과한 겁니다. 굵직굵직한 여러 가지 부동산의 큰 뉴스들이 이천십구 년도에 그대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천십구 년에는 어떻게 투자하고 어느 곳에 어디가 개발 호재고 어디가 희소성이 있고 향후의 변화의 폭이 어디가 정말 큰 곳인지 여러분이 보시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점. 아까 제가 일부 도시 뭐 청량리나 삼성동이나 특히나 서울역 주변 이런 데 많이 강조했죠. 그 부분 부분들을 좀 더 세밀하게 제가 세미나 때 다 낱낱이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워렌 버핏 얘기인데요. 어, 표면적인 뉴스, 군중 심리 여러분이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군중의 반대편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있는 거고요. 성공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곁에 항상 같이 올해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